와이드 팬츠를 찾고 계신다면 1+1으로 더욱 합리적인 선택이 될 이 남녀공용 면 데일리 와이드핏 트레이닝 팬츠를 주목해보세요. 부드러운 재질과 기모 안감으로 추운 날씨에도 따뜻함을 유지해주며 신축성이 뛰어나 활동 시에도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정사이즈로 제작되어 누구나 부담 없이 착용 가능하며 넉넉한 와이드핏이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특히 1+1 구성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며 세탁 후에도 변형이나 물빠짐 걱정 없이 오래 입을 수 있다는 점이 만족도를 높입니다. 실제 구매자들은 옷 재질도 좋고 활동하기 편하다, 가격 대비 품질이 훌륭하다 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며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간편하게 입기 좋아 일상복이나 학원, 가벼운 외출용으로도 안성맞춤인 이 팬츠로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챙겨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